여러분들 잘 보이죠?
방송
잠깐만.
아, 뭐예요?
아, 죄송합니다.
뭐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야, 우리 할 일 목록이 생겼네. 이런 거 원래 없었는데?
좀 봐야 생겼니?
아니야, 있었어.
없었어.
어디 있는데?
그 책 여시고 내가 패드라서 이거 몰라.
오.
책 열면 오른쪽 끝에 할 일 목록이 생겨서 티미 찾기, 캠프 구축하기, 실종된 비행기 승객 찾기.
책? 책을 어떻게 B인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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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삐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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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가로.
요
한글
있지 않았나?
신호대 구조 신호 보내는 거 이거 난 처음 봐.
목록이 어디 있나?
구조 신호 보내는
그래요? 뭐 좋은 거 아닙니까? 새로운 거 나왔으면?
거. 너무 재밌겠다. 뭐야?
비행기 타고 가요. 바로.
아우. <laughs>
나이스.
근데 확실히 댕균 씨가 사운드 테러가 멋있다.
감사합니다.
너 맥인 거야.
바로 거북이 컷!
아, 근데 더 포레스트는 뭔가 이상하게 힐링돼.
맞아.
아, 악녀야, 맞아 할 때 귀엽게 하지 마.
맞아.
맞아, 누나 그거 저기 뭐야, 조트였나?
맞아, 자꾸 막 악녀 막 맞아 이거, 아, 악녀 이거 이 부분 너무 귀엽다 막 이러잖아.
조트에서 댓글 달리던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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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씨.
맞아 이렇게 하지 말고.
뭐 씨발 존나 맞다 개새끼들아.
그래.
<laughs>
좋네.
야, 악녀야 진짜 너무 멋있다.
야, 좋다. 너무 좋은데?
너무 마음에 든다. 야. 포레스트 2랑
나 못 찾았어. 나 못 찾았다.
뭐가 그렇게 다른지 모르겠는데?
<laughs> 나 못 찾았다.
야, 또 귀여운 척했어. 다시.
나 못 찾았다 개새끼들아 빨리 와라.
와, 간다, 마.
아, 마 씨발
씨발, 닦고 다니라, 개새끼.
<laughs>
개새끼들아.
맞아, 닦간다, 뜨겁나?
<laughs> 마 씨발 빨리 와라.
닦간다.
여기 짱 많아 그냥.
회로판으로 있나?
도현씨 머리가 빡빡이시네. 근데 머리가 눌리셨네?
이거 뭐죠? 인벤토리가 아이 맞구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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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니다.
<laughs> 씨발.
아, 진짜.
<laughs> 왜 욕을 해요?
아니 오늘 텐션 왜 이렇게 좋아 진짜?
야, 완창을 하네. <laughs> 완창을 할 줄 몰랐네.
그니까. 나 개멋진 방망이.
예, 거북이. 에?
걔 맛집?
와, 그거 뭐예요?
개멋진 방망이.
아, 쌍!
우와. 오, 쉣.
<laughs>
존나 센 거 들고 다니네.
어때요?
근데 이거 2랑 뭐가 다른지 진짜 모르겠어.
스토리가 달라.
아, 진짜 몰랐다. 고맙다.
<laughs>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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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도망가지 마, 도마뱀! 도마뱀! 같이 가!
귀염이네.
잡았다!
왜 쟤한테 귀여운 척
<laughs>
오.
하지 말라 그래. 빨리, 빨리.
나이스.
슈!
어? 공동 파밍 된다. 이거 같이 할걸.
어?
야.
도대체
네, 제가 먹었어요?
아니요.
어, 내가 먹었네. 어, 깜짝이야.
아니요.
아!
아니요.
아니 뭐야. <laughs>
<laughs> 난 도마뱀이야. 아, 잠깐만요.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 안 되겠다.
짜란.
<laughs>
안녕. 안녕, 난 파일이야.
아이고.
파일이라뇨.
감도 왜 이래?
뭐야?
장군 멋있는 거야, 좋은 거야.
아니, 뭐 하세요?
아이, 청양구이에.
가라.
신기하고 한다고요?
가라 파일이.
<laughs>
가라 파일이. 파일이. 불꽃 공격. 파일이. 뜨거운 몸통 박치기.
왜 이렇게 안 죽어?
나이스. 파일이
야, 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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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죽어.
좋았어. 넌 내 거야. 잠깐만요, 님들.
응?
어이.
저 이거 그래픽 창 모드가 있나요? 테두리 없는 창 모드 같은 게 있나요?
어, 테두리 없는 창모드가 없어. 나도 아까 해봤는데 없더라.
아, 그럼 그냥 이렇게 해야겠네. 기코가 뭐 안 튕기길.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살려주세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laughs> 응. 야, 이거 고기를 가져갈 수가 없는데?
괜찮아요?
아유, 가져갈 수가 없네.
아, 뜨거!
아, 이게 다
아, 뜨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피가 없는 게 아니라 배고픈 거였구나.
아, 뜨거! 아, 뜨거.
내 쪽이요.
오, 감사합니다.
사진 뭐야, 이거? 뭐야, 무슨 X표시 사진 있어요.
이거 그니까 무슨 표시가 있는데?
애인 사진이에요?
예?
그런 거 없어요.
아니, 댕규 씨가 방금 그거 얘기하길래.
아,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난 댕규 씨가 때린 줄 알았다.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저 아니에요. 저 그렇게 막 그렇게 개빡한 사람 아닙니다.
사진에 나무밖에 없네요.
야, 여기도 있다.
근데, 아니요.
개팍이라고요, 댕균님?
댕규 씨 나무랑 사귀어요?
<laughs> 착하게 말하네.
그러니까
<laughs> 아니요. <laughs>
그 표시 있던데, X 표시?
응, 맞아. 거기 뭐 보물 같은 거 있는 거 아닐까요? 어, lag, lag, lag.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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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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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나
렉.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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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거기 들어가는 거지. 야, 이. <laughs>
일로 와요.
아, 돌 쪽에 뭐 이렇게 삽으로 파서 뭐가 하나 보다.
없을 수도 있죠. 파이팅!
야, 빨리 들어와라고!
여기가.
네, 마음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잠깐만, 나도 밝기 좀.
이거 발기 어떻게 올려요?
예?
에이. 에이, 예은 씨
발음을
발기.
노렸잖아요.
에헤이
아니에요.
방금 거 너무 노렸잖아요.
너무 노렸다.
아니에요.
발기는 너무 노렸잖아요.
발견을 좀 알죠.
에헤이.
발기라고 했어요. 발기라고.
아니, 누가 봐도 발기라 했어요.
선생님들. 발기라고 했어요.
아니, 발기라고 하면 어때요?
그래요, 발기. 발기 어떻게 해요?
그래. 발기 그거 집중해야 돼.
<laughs>
집중해야 된다고요?
아침에 일어나든가 자고 일어나든가.
아, 중요하지, 중요하지.
댕균아, 그 밑에.
어, 나 횃불 다 썼네.
야, 근데 우리 밑에 뭐가 있어요.
<laughs>
씨, 날려가다 뒤집어했네.
뭐야?
야, 누가 움싸 이러는데 움싸.
오면 싸라고.
나.
짤! 짤! 짤!
아!
뒤져! 죽어, 씨발! 죽어!
난 저기들이 더 무서워.
죽어! 죽어, 씨발!
나는.
죽어! 죽어, 씨발! 죽어!
무서워.
<laughs> 이거 조심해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여기 점프네.
뭔 소리야, 이거?
또 뒤집어졌다. 오, 봤죠? 봤죠? 이게 저예요. This is 댕균.
오.
아! 아, 야, 야, 길막 니은, 길막 니은.
아, 씨발!
아!
아,
뭐야, 이거, 이 새끼! 좆될 뻔했네, 이 새끼 때문에!
<laughs> 그거 댕균이 때문 아니야?
저 아니죠?
대결이 때문인 것 같은데.
댕균이 때문인 것 같은데?
어이.
아, 댕균 씨였나?
<laughs>
저 아니에요.
맞네. <laughs>
맞네, 댕균이네.
에이.
저쪽엔 뭐 있나?
어둡게 제가 불을 켜드릴게요.
여기도 길 있어요, 근데. 누구야?
아, 예, 우리,
뭐야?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아!
아!
나 뭐야, 가운데 뭐가 떴어. 잠깐만.
어! 아! 아!
뭐야, 이거?
아! 아! 이 새끼! 이 새끼 개추가 없어!
개새끼, 개새끼, 개, 어?
<laughs> 이거 뭔 소리고?
이 새끼 오줌 어떻게 싸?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아!
예.
에, 나, 나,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
어?
아, 아,
아, 아, 아,
<laughs>
아,
어?
아,
아.
아, 어.
아, 그냥 이만 누르면 되는구나.
이하고 위로 가. 에이.
맞아, 맞아.
아.
아. <laughs>
자, 아.
이렇게 불안하지?
그러니까.
자.
저렇게 어떻게 한 손으로 와, 돈이?
아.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올라가, 도와봐.
아, 저, 어?
왼쪽, 왼쪽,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어디에?
왼쪽으로, 왼쪽으로.
여기서 어떻게?
왼쪽, 왼쪽.
아. 아!
<laughs> 원씨.
아, 왼쪽으로 움직여지는구나. 고맙소, 댕균씨.
네.
여기 너무 깊어서 같이 가야겠다.
네, 죽다 살았구려.
잘 보세요.
네.
기합 해줘야지, 댕균아.
아,
아.
으차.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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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
으차. 씨발, 왜 이렇게 좋아해?
아, 소리가 너무 듣기 싫어서 웃겨.
이게 왜 좋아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차, 아차, 이거 어떻게 풀어? 으차.
내려와, 내려와.
가자.
됐다.
가자.
죄송합니다.
잘하셨어요.
아, 후원 감사합니다.
앞에.
여기 있네.
아, 왜 나야, 씨발!
<laughs>
아, 후원 감사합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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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죽어, 죽어, 씨발.
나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아!
피가 없어.
아! 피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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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내가 몸 박을게.
어딨어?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여기 새끼야. 여기 새끼야.
이 새끼야, 꼬시기, 꼬시기, 고추, 고추.
청 어디서 청? 청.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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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없다니까, 고추가.
아니, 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이구, 야, 야.
야, 뭐야? 야, 왜 이래?
뭐야, 얘 뭐야.
아.
<laughs> 되게 왔어?
아, 레전드네?
아, 존나 아파.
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다구리 개 맞았어.
개새끼야.
개새끼야.
살려주세요.
개새끼야. 내가 살려줄게.
살려주세요.
살려줄게요. 가만히 있어요.
와, 무차별적으로 맞았어 방금.
하! 하!
가자, 가자, 가자.
하! 하!
춥다 춥다.
하! 하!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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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laughs> 아, 댕균이가 개웃기다,
어이, 어이, 어이,
<laughs>
<laughs> 뭐야?
어이, 어이,
뭔 소리예요? <laughs> 뭔 소리예요?
어이.
뭔 소리예요, 그건?
오케이, 됐다.
으차 으차 으.
아이!
추워.
아이!
추운데?
아이!
야,
아이!
아, 이게 나가는 곳이네, 여기는.
나가는 곳이에요?
어.
나가죠?
이거 뭐야, 바닥에 이거 뭐야?
뭐
아, 벌레인가?
어디야 여기?
심장 같은 게.
아, 심장. 아.
심장, 이거 심장 같은데?
어디예요 길이?
아니,
여긴가?
아, 이게 나가는 곳이 다시
어디까지 가세요?
아, 여기구나.
내려가야 돼, 여기.
야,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고요?
아이씨.
<laughs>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아이, 존나 열심히 올라왔는데. 댕균 세르파 가볼까요?
갑시다!
으차. 으차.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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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 이상한 데 던지면 안 돼, 그거. <laughs>
할배, 나 이거 창 봐봐. 보여?
어이, 뭐고? 화염병 붙었네.
응, 화염창이래, 화염.
들었어요!
아, 그런 게 돼.
어. 야, 던져야지!
야야야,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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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아!
아.
야, 우리
<laughs>
오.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해?
와이고, 야야.
이게 바로 터지는구나.
에헤이, 조심하셔야지.
야, 우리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저 만들었어요 이러면서 삐삐삐삐.
아유, 들었어요 하니까 갑자기 깜짝 놀라 갖고 다.
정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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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에.
깜짝 놀랐네, 진짜.
그러니까. <laughs> 근데 재밌었어, 맹구나.
으씨. 개새끼야.
나이스.
개새끼야.
어? 여기 개 징그러워.
으악.
와. 어, 전기톱이다!
던지면 터진다. 그럼 너무 사기 아니야?
아, 그래. 이거 나오는데 이거 딱.
우와! 전기톱! 우와!
이게 물 붙여.
오!
아이고, 야야.
잠깐, 죄송해요.
야,
아,
얘라 이 썩을 놈이.
댕겨봐. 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 뭐 많다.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넵.
아! 아, 도대체
왜 그래, 왜 그래.
왜 때려요?
그냥요.
오.
화살은 어떻게 만들어?
아, 야야.
<laughs>
<laughs> 어디 한번 맞춰보시죠.
닌 뒤졌단.
허허허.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뭔데요 그거? 아, 아유, 에 염병은 넣어두세요, 할배.
닌.
아,
아, 뼈?
오, 오.
나 저 눈 따가움. 잠깐만, 저 눈만, 눈만 잠깐 이게 좀 하고 하면 안 돼요?
<laughs>
저 눈 따가움 진짜. 아, 앞에 시야가 잘 안 보여. 아, 눈 따가워요 진짜. 아, 진짜 눈 따가워. 아, 눈 따가.
<laughs>
아.
예. <laughs> 지랄 맞네.
아!
<laughs>
아, 따가. 이거 캐지나?
야, 와.
<laughs> 뭐야?
오.
아니, 아 약간 좀 병 느껴지네. 현타 오네.
왜?
도끼로 열심히 하나씩 하고 있는데 갑자기 현대 문명의 약간 벽이 느껴지네.
<laughs>
그게 현대 문명이죠, 그게.
고맙, 어이, 뭐가 이거? 댕균아.
뭐야?
네?
댕균아, 물어와.
아, 뭐 쓸데없는 이걸.
와.
아, 예.
아이, 긴장하지 말고.
<laughs>
<laughs>
예.
할배 너무하네.
도지!
버피였어요? 에?
아니 마요.
<laughs> 동굴 안에서 입구를 찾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 우리? 더 내려가는 곳이 있나 본데?
아, 다듯해.
그 물가 있잖아, 물가 할배.
물가 아니에요, 물가?
아, 다듯. 아, 다듯해.
거긴 것 같아. 거기 물가 넘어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나는?
여기 떨어질 수 있나?
다시 가야 되나?
아, 여기
되네?
떨어질 수는 있지.
완전 낭떨어지잖아요, 여기. 그 죽어요, 죽어.
죽어요?
댕규 씨, 궁금해요?
에? 아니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궁금해요?
네.
자, 봐봐요. 아이고, 그냥 던졌네.
에?
<laughs>
자, 봐봐요. 얼마나 깊은지 보여줄게요.
요.
오씨.
안 보이.
보여요?
와.
이 정도입니다. 좆되는 거예요. 오오.
오, 야, 된 거야.
댕규 씨 빠질 뻔했어요, 지금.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댕규 씨.
에?
3초 재밌자고 목숨을 버리지 마요.
아, 예.
<laughs>
3초 나오자고 목숨을 버리지 마요.
아, 궁금하긴 하네.
댕규 씨 뭐예요?
바닥 보이 하니까 이게 되네요.
그게 되네?
어? 그럼 설마 여기 벽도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안 돼요.
그럼 안
오, 씨.
해봐요, 해봐요.
아니, 안 될 것 같은데?
댕규 씨 해봐요.
해봐라.
댕규 씨, 내가 보기엔 댕규 씨 한번 떨어져야 직성이 풀릴 것 같은데.
아니, 안 떨어져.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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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어, 밀지 마, 씨.
아, 죄송합니다.
밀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물고기 아까.
저 배고프니까 제가 좀 먹겠습니다.
네네네, 어차피 다 먹을 수 있어요.
어디?
여보세요.
네, 네.
어, 대답했는데?
먹으라고.
안 들렸어?
저 배고프니까 제가 좀 먹겠습니다.
뭐야?
우리 안 들리나 봐.
안 들려 우리. 야 이놈.
응?
뭐지?
이거 지가 안 들리는 건데.
여보세요. 저 말도 안, 저 이제 듣고 이제 님들 말도 안 들려요. <laughs> 님들 말도
안 들린다고 그래 묻잖아.
아니, 아니,
잠깐만요. 디코 좀 나갔다 올게요.
아니,
아이 미치.
아, 미친놈 아니야?
아니, 말 안 된다고 부시면 어떡해요?
그니까.
여보세요?
야, 너 안 들린다. 무슨 어떡해, 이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야, 이거 너무 안 좋은 소리 나는데요, 님들?
주름이 비슷해가지고. 에?
아!
아!
와, 이 새끼 뭐야?
연병, 연병 던져, 도훈아 던져!
팔다리 개씹만 수르네?
던져, 던져, 던져!
안수.
잠깐만요.
할배 괜찮아요?
아이고, 야, 안 괜찮아.
불 붙이고!
불 안 붙여도 돼, 불 안 붙여도 돼!
야! 일단 하나 던졌어, 하나 던졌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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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차!
오, 징그러. 어!
으아!
아!
차!
받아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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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아!
댕윤씨 뒤로 나와요! 물러나요!
아! 아!
그 내 건데 누가 먹었어? 내 차.
아이고, 야, 됐다.
오, 여기, 여기, 여기!
어이구.
와! 와, 묵직한 고추!
어이.
에?
오, 쉣.
어디? 아, 오.
와, 너무.
어이.
이야.
야, 이거, 야, 서양 사람이네.
<laughs> 서양 사람이라뇨.
뭐야?
한 근은 되겠는데?
<laughs> 야, 누가 그걸 한글이라고 표현하냐?
한근이요?
중량으로 따지자면.
중량까지 따서.
이거 뭐야? 아. 댕균씨.
예?
할배 좋은 생각이 있어. 길 따라가 볼까?
아니, 저 댕균 씨를 맞추려 한 게 아닌데.
아, 그래요?
<laughs> 아, 댕균 씨가 거기 서 있어가지고. 아, 저 댕균 씨를 맞추려 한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가볼까?
아, 후원 감사합니다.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가자.
안 기다릴 거야? 가죠. 그럼 가죠, 가죠.
가자.
그래, 그래, 가자, 가자.
내려가 있죠, 내려가 있죠.
내려와야지.
이거 맞아.
여기 새로운 곳이네요.
너 왜 이렇게 느려?
야, 잠깐만. 이 밑에 저거 먹고.
어? 어! 어! 야, 이거 맞아?
댕기 오면 갈까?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갈게요. 저도 올라갈게요.
올라가기요.
내려갑시다. 댕균 씨.
뭐, 대현아, 먼저 내려가라. 나 밥 좀 굽고 갈게.
나도 하나 먹어야겠다.
먹어라, 이거.
다 먹었나?
왜 나만? 왜 나만?
아, 우리도 갈 거야. 우리도 갈 거야.
가자.
고기 구우면 갈 거야.
아니, 같이 가요. 내려가요.
어. 아, 안 돼.
Let's go, let's go do this. Let's go do this.
나 왜 안 돼?
가자.
<coughs> 렉, lag, lag.
레레레레레레.
잠깐만요. 아, 밑에 뭐 존나 많아요.
아이, 아무것도 없어요.
뭐 존나 많아요.
아무것도 없어.
아, 없어, 없어.
존나 많은데? 아! 아! 아!
조심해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아! 아! 아!
조심하라고요. <laughs> 조심하라고요.
아! 돈!
난 줄에 있어야지.
매달리 있어야겠다.
댕규씨
내가 끝나면 말해.
화염병 좀 던져봐요 거기서.
좀 한 병.
야, 저거 아이고 뭐, 야 가슴에 뭔가 많이 달리는.
에? 아, 궁금해서
이거 왜 밑에
좀 너무 적나라한데 저거.
내려가고 싶다. 궁금해서 내려가고 싶다.
왔어? 아!
<laughs>
뭐야 이거?
와, 찌찌!
와,
아우 진짜.
찌찌 개 많아!
이게 뭐야?
아우 씨.
야, 연병 던져봐, 연병.
연병!
에
어 씨발.
뭐야, 왜 화염병을 절로 뭐야?
야, 이거 와 일로 던지나?
뭐야?
화염병!
<laughs> 연병!
아,
아 잠깐만.
아, 뭐해, 너네! <laughs>
화염병! 화염병!
연병! 아!
피했어. 피했어.
아, 얘네 최악이네.
갑니다! 화염병!
나이스!
오케이!
아이씨.
조심해, 조심해요. 붙어있지 말지? 지금 나한테 오는 줄 알고 존나 시겁했네.
아이, 설마요.
뜨겁지?
오케이, 저도 던집니다.
뜨겁지?
다 죽었다.
아, 너 죽었어요, 죽었어요.
연병!
오다리 같네.
아.
맘 맞게 잘할 수 있죠?
야, 이거 싱크홀이네.
찾았나요? 입구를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포레스트 3는 안 나오나?
또 나오는데요. 꽤 오래 걸렸을걸.
근데 1 나올 때 2 나온다고 얘기 많았었지 않았나?
이런 류의 생존 게임이 잘 없어, 근데 은근.
맞아.
에이씨.
댕균아!
야, 야.
왜 그래요?
괜찮아?
잠깐만요, 무서워요.
그래, 가지 말자.
댕균 씨 안 돼요. 좆돼요.
그래. 아, 돌멩이 걸쳐 걸쳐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아! 아, 씨발!
끝까지 떨어지네.
아!
저거 죽었다.
그거 댕균 씨 빨리 가서 살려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저거 댕균 시간 지나면 리스폰 되는데.
리스폰 해야지, 저거 어떻게 가?
아, 이 템은 그대로 있나 이거.
댕균 씨 제가 한번 가볼까요?
죽었어요.
할배 썰매 있잖아.
저기 어떻게 가냐, 저기.
그럼 세이브를 하고 하는 건 어때?
할배 come on.
차라리.
아.
나쁘지 않아.
이 댕규 이건. <laughs>
댕균 씨는 솔직히 댕균 씨가 뭐 확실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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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왜?
어. 어.
내려
아.
아, 죽었어?
죽었어요?
안 되네.
댕균 씨 가봐요.
할 수 있지?
잠깐만.
오씨, 너무 무서운데?
<laughs> 어?
갑니다.
네.
이럴 거 없잖아. 어차피 댕균아.
점프 좌클, 점프 좌클.
아니 그렇게 떨어지면.
아니 미끄러지면서 떨어져야지. 그냥 떨어지면은.
어, 살았는데?
사선으로. 어?
살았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와.
어?
피 달아? 피 달았어?
피 조금 다 하는데 완전 다. 잠깐만, 여기 앞에 씨발 이상한 새끼 있어요.
오.
어, 이상한 새끼 있대.
오.
어, 와, 잠깐만.
그럼 거북이 갖고 와야겠다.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어, 거북이 갖고 오죠.
잠깐.
어, 거북이 갖고 오죠.
일단 밥 먹고 하자.
그래, 그래요. 밥 먹고 가자.
네.
여기 뭐야, 저기.
아니 그 밑에는 알아서 하쇼.
어이.
살려주세요!
알아서 하시고.
야! 아! 아!
그래서 할 수 있다.
일단 저장 한 번씩 하시고.
됐거다,
난 세이브했어.
네.
된다. 나한테 먹을 수 있다, 내한테 먹을 수 있겠다.
<laughs>
근데 아이템 먹으면 뭐예요? 어떻게 올라올 건데요?
갈 방법 있을 것 같아, 뭔가 찾아보니까. 가능할 듯?
그럼 좀만 기다려볼까?
자자자자.
그러면은 댕규 씨 있는 싱크홀로 갈까요 일단?
그래, 저쪽으로 일단 가자.
어, 우리 내려가도 돼?
내려오지 마세요.
내려오지 말라는데?
아니 그냥 가서 구경하는 거지.
어디 가방 찾았다! 먹었다! 아!
가자, 그러면.
가보죠.
그래. 누가 먼저 갈래?
에라 모르겠다. 씨발 거 그냥 갑니다.
가자!
생각보다 안정적인데?
나 죽을 것 같다.
난 죽었다.
야, 아이,
아, 나 죽었다.
자, 제가 살리러 갈게요.
나 죽었다.
뭐야?
잠깐만요. 뭐야?
다 죽었는데?
왜 다 죽어?
<laughs> 다 죽었는데?
나 죽었는데? 아니, 댕균이 어떻게 한 거야?
왜 살았나, 나는?
댕규 씨 어떻게 살았지? 댕규 씨
우리 죽는다.
아, 됐다.
벌써 반이 찼다,
살려줘요.
나 죽는다.
빠지.
전 이제 반이에요. 괜찮아요. 전 여유로워요.
잠깐만, 잠깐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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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어이, 어이. <laughs>
아, 뭐야, 병식이 할아버지?
어이, 어이.
벌써 죽은 거야?
<laughs> 어이, 오지 말라니까, 이놈.
<laughs> 할아버지 벌써 간 거야?
살렸어. 살렸어.
어이, 어이구, 야, 야, 살았다.
나도, 나도,
<laughs>
나이스!
나도, 나도 제발.
살렸어, 들어, 빼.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살았다, 살았다.
이제 끄죠? 여기 문 앞에서 끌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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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들어.